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, 뽀빠입니다. 자, 포바이포 다시 한 번 더 살펴봐야겠죠. 저희가 지금 포바이포 자체가 지금 3차 매수까지 들어간 상황인데 현재 1차 때 어마어마한 수익률 먹고 나오고 2차 때 파동 수익률, 자 3차 매수가 지금 들어간 지금 부분들인데 현재 지지라인들을 정확하게 지금 지켜주면서 N자 파동이 일어나고 있는 부분들도 보입니다. 자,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. N자 파동은 뭐다? 이 세력들의 파동이다라고 제가 말씀드리죠. 자, 그러면서 세력들이 파란 색깔 신호가 뜨면서 세력 매집 신호까지 떠 있는 상황입니다. 자, 그러면서 어느 정도 매집봉들도 보이는 모습들도 있죠. 자, 포바이포가 현재는 아직까지 하방 추세가 좀 많이 있습니다. 현재 마이너스 1.60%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고요. 5일선 밑으로 캔들들이 빠지면서 아직까지는 상승 추세가 발행이 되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현재 흐름상은 이 13,000원대까지 조금 더 빠져주고 또 한 번의 추가적인 상승력, N자 파동, 이 파동력이 분명하게 붙어줄 확률들이 높습니다. 현재 포바이포가 이 실적 자체를 발표를 했고, 그 다음에 이 퓨리오사죠. 이 퓨리오사와의 관련성 때문에 또 한 번의 이 추가적인 이슈성들이 분명하게 터져주는 것도 맞지만, 이 포바이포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좀 드려야 되는데, 자, 그 전에 우리 포바이포 언제쯤 들어갔습니까? 바로 이 4월 18일이죠. 자, 이 빨간 색깔 급등신호 터져줬을 때 제가 어떻게든 저렇게든 다른 종목에서도 제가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면은 무조건적으로 주워 담으셔라고 제가 말씀해 드렸는데, 자, 종목명 포바이포, 추천 매수가 27,000원, 추천 매도가 28,000원, 예상 포인트 범위 어떻게 50% 안으로 자율 매도하세요라고 제가 보내드렸었습니다. 자, 그 뒤에 28,000원대까지 정말 무난하게 잘 올라줬고, 자, 추가적인 상승력까지 분명하게 발행이 됐던 부분들도 있죠. 자, 이 빨간색깔 급등 신호 제가 포착될 때마다 전부 다 보내드리니까요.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-2133-3582번으로 숫자 몇 번? 8번만 보내주시면 된다. 숫자 8이 가장 누르기 쉬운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, 여러분들. 근데 영상 보시면서 이 번호 외우시기 너무 힘드시잖아요. 자, 그래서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꾹 누르시면 제가 이렇게 링크 하나 남겨놨습니다. 자, 이 링크 꾹 누르시면 문자 전송창으로 자동으로 넘어가면서 제 번호가 자동으로 기입이 됩니다. 자, 거기서 숫자 8번만 입력하셔가지고 전송 버튼만 꾹 누르시면 어떻게 된다? 제가 이 신호 추천주 급등신호 포착될 때마다 제가 문자로 전부 다 보내드리니까요. 다들 꼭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현재 우리가 150% 누적 수익률 150%를 달성을 했습니다. 자, 이런 신호 추천주만 좀 이용을 하셔도 어느 정도 좋은 수익률 볼 수 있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니까요. 꼭 받아가시기 바랄게요. 자, 포바이포 현재 2분기 매출이 91억 원, 영업손실 9천만 원이라고 지금 이제 실적 발표가 좀 일어났었죠. 자, 그러면서 이 영업손실과 반기 순손실 이 자체가 각각 70%, 자, 89억 원에서 27억 원으로, 자, 65% 자체가 95억에서 34억 원으로 감소를 했습니다. 이 적자폭은 줄어들었다라고 좀 볼 수 있는 부분들이지만 아직까지 그렇게 실적적인 부분들이 좋진 않은 상황입니다. 자, 실적은 곧 숫자로 증명이 되고 숫자는 곧 뭐다? 주가로 증명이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. 그래서 포바이포 자체가 실적적인 위주로 지금 우리가 주가의 움직임을 기대할 수는 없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들입니다.
하지만 이 포바이포, 이 퓨리오사와 관계성이 깊죠. 자, 퓨리오사, 왜 포바이포와 퓨리오사는 한 몸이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까? 자, 포바이포랑 퓨리오사는 기술 개발을 공동으로 하고 있습니다. 근데 퓨리오사 얼마 전에 메타가 인수한다. 얼마? 1조 2천억이죠. 1조 2천억 원에 인수를 하겠다라고 했지만 이 매각을 하지 않겠다라고 좀 밝히면서 글로벌 시장에 혼자 뛰어들겠다라고 하면서 글로벌 시장에 대한 포부를 밝혔고, 자, 현재로서도 계속적으로 글로벌 시장에서 탄탄하게 기반을 다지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. 자, 근데 이 퓨리오사가 계속적으로 이렇게 언급이 되고 있고, 이 100조죠. 이 정책자금, AI 정책자금 100조를 언급을 할 때 이재명 대통령이든 뭐든 제일 먼저 방문한 게 퓨리오사였습니다. 자, 퓨리오사 포바이포, 이 워머시라는 이런 기술 개발, 픽셀이라는 이런 기술력을 같이 공동적으로 지금 기술 개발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퓨리오사가 뭐 이 상장만 한다면은 포바이포가 어마어마한 상승력, 그리고 이 공모주로만 떠줘도 어마어마한 상승력을 분명하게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말씀 좀 드렸죠. 그리고 퓨리오사 자체가 현재 26년도까지 보다 상장 계획을 잠시 철회를 했습니다. 자, 그 이유 자체가 앞으로 이 글로벌 시장을 좀 뛰어들 때 앞으로의 기반 자체를 다지기에는 현재 상장 준비하는 것보다 이 기반을 다져서 실적들을 올리겠다. 자, 이 자체가 앞으로 주가 자체를 엄청나게 끌어당길 거며 이 상장하고 나서 주가가 쭉 빠지는 요런 주식들도 많죠. 자, 요런 일들을 만들지 않겠다라고 지금 포부를 밝힌 것도 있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포바이포 자체는 퓨리오사와 함께 움직이고 퓨리오사가 이 상장을 위해서 기반을 다지는 그런 실적들에 대한 움직임들이 클 때마다 이 포바이포가 수혜가 어떻게 된다? 입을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들입니다. 그래서 항상 이 퓨리오사를 네이버에 검색하셔가지고 이 행보들 꼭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근데 퓨리오사 자체가 베트남 이 CMC 코리아와도 전략적 업무 MOU죠. MOU도 지금 업무 협약 체결을 하면서 계속적으로 이 실적들을 올리고 있는 그런 부분들도 보이고, 현재 1조죠. 자, 1조의 가량의 유니콘 등급까지도 지금 올라갔기 때문에 앞으로 더 클 수 있는 회사지 줄어들 수 있는 회사는 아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들입니다. 자, 그럼 포바이포 자체에 대한 이런 차트 분석을 좀 해봐야겠죠. 자, 현재 포바이포 제가 설정한 구간 안에서 놀고 있지 않고 현재 다시 한 번 더 과뭐다 매도 상태다. 자, 과매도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 들고 계신 분들은 어느 정도 주가의 하방을 좀 준비를 하셔야 되는 건 맞습니다. 하지만 지금 지지라인들을 계속적으로 지키고 있기 때문에 많이 빠져봤자 13,000원대를 분명하게 지지해 줄 거고, 또 한 번 파동들이 일어난다면은 17,000원대까지 충분하게 파동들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저희가 분명하게 부분적으로 매수하고 부분적으로 매도를 하면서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방법이기도 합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제일 중요한 게 두 번째랑 세 번째죠. 자, 두 번째가 이제 상승 추세선인데, 제가 설정한 라인 위에서 선들이 놀아야 됩니다. 하지만 아직까지는 8월 초부터 시작해서 지금 데드 크로스가 나온 상황이죠. 상승 추세가 발행이 되지 않았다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. 자, 또 중요한 게 상승 추세 지속선입니다. 파랑선 위로 주황선이 골든 크로스한 상태로 돌아야 되는데 현재로서는 다시 한번 더 데드 크로스를 했지만 지금 선들이 거의 맞물린 상태로 계속적으로 움직이는 부분들도 있습니다. 현재 파동들은 지속이 되고 있지만은 더 이상의 주가 빠짐과 그런 것들은 지금 포착이 되지 않고 있다라고 좀 보여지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현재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, 물려 계신 분들은 또 한 번의 우리가 상승 추세가 돌아오는 이런 부분 때, 그리고 골든 크로스가 나는 이런 부분 때 우리가 또 한 번 추가적인 타점들을 잡아서 이 평단가를 낮추시던가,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은 지금도 솔직하게 신규적으로 진입을 할 수 있는 그런 타점들은 분명하게 있다. 그런 수급량들은 나오고 있다라고 좀 보여지는 부분들입니다. 제가 RSI 몰차트만 좀 확인을 하셔도 어느 정도 주가의 흔들림을 분명하게 알 수 있다 없다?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죠. 자, 어떻게 보냐? 자, 4월 중순 초중순이었죠. 자, 제가 설정한 구간 내에서 놀고 있고 4월 초중순에 골든 크로스 나왔죠. 또 4월 초중순에 골든 크로스가 나왔습니다. 자, 언제입니까? 바로 요때입니다. 요때 4월 초중순. 저희가 이때부터 부분적으로 분명하게 주워 담을 수 있는 그런 시너지가 분명하게 발행이 됐고 모멘텀이 나왔죠. 자, 그러면서 저희가 또 한 번 이제 데드 크로스가 날 때에, 자, 5월 중순, 5월 초중순이죠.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상승 추세 지속선 자체도 데드 크로스 날 때 5월 초와 5월 중순입니다. 자, 우리가 요때부터 5월 초와 5월 중순. 자, 요때부터 우리가 부분적으로 분할 매도를 하면서 이걸 우리가 정리를 할 수 있는 타점들도 분명하게 볼 수 있다. 자, 그럼 우리가 여기서 점점점 주워 담고 여기서 점점점 주워 팔았겠죠. 자, 그렇다면 우리가 수익률 극대화를 분명하게 시킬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기 위해서 좀 활용을 좀 쉽게 할 수 있는 게 이 RSI 멀차트라고 제가 말씀드리니까요. 제 영상 항상 확인하시면서 이 멀티 차트만 좀 확인을 하셔도 손쉽게 이 주가, 이 차트를 좀 읽을 수 있으니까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제 영상 항상적으로 필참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원래 주식이라는 거는 올라가면 내려가고 내려가면 다시 올라갑니다. 순환매라는 게 분명하게 있기 때문이죠. 하지만 올라갔을 때 저희가 왜 수익률을 왜 이렇게 극대화시키지 못할까요? 자, 올라갔을 때 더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기대감 때문이죠. 기대감. 자, 그러면서 좀 주가가 좀 빠지고 나면은 저희가 또 갖다 팝니다. 자, 왜 그러겠습니까? 바로 이 손절에 대한 공포감 때문입니다. 주식이라는 건 항상 껄껄 그러다가 망합니다. 살 걸, 팔 걸, 뭐 할 걸. 자, 그러면서 망하는 게 주식이기 때문에 제가 껄껄 거리지 말고 껄껄 안 거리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? 충분하게 우리가 차트를 직접적으로 읽을 줄 알아야 되고 부분적으로 분할적으로 매수 매도를 반복을 해야 됩니다. 그래야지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. 뭐 30% 40% 상한가 먹는 거 정말 좋죠. 저희 뭐 주식하는 입장에서. 하지만 요것만 할 수 있습니까? 그건 신들도 잘 못하면 이게 정말 불가능한 겁니다. 주식 상위 1%도 1에서 5%, 5에서 10% 먹고 나옵니다. 파동들을 탈 줄 알아야 돼요. 그러려면 부분적으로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. 자, 그래서 8월 19일 오늘이죠. 오늘 또 분기자료 및 대응자료 제가 준비해 놨으니까요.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나 하단에 더보기란 누르셔가지고 대응 자, 대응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대응자료 전부 다 안내 드리니까요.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저희 대응자료 안에는 이 포바이포에 대한 실적에 대한 변화에 대한 이 수급량들이 어떻게 변할지, 그리고 기관계들과 외인들이 왜 붙어줘야 되는지, 그리고 퓨리오사의 상장들이 밀렸습니다. 자, 밀림으로 인해서 포바이포의 주가의 방향성들이 기간들이 어느 정도 걸릴지, 그리고 퓨리오사가 상장에 시작을 한다면 퓨리오사 이 포바이포에 대한 이 두 개의 시너지, 이 모멘텀들이 어떤 식으로 변할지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부분적으로 매수 매도를 어떤 식으로 반복을 해야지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지도 제가 전부 다 적어놨으니까요. 이 대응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다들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 포바이포 제가 항상적으로 이 영상으로 다뤄드릴 테니까요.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. 제 영상 항상 챙겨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수익률 정말 제가 잘 뽑습니다. 그래서 영상 제발 좀 챙겨보시기 바라겠고요. 댓글로 그렇게 싸우지도 마시고요. 그리고 영상에 이 화이팅이라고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면서 제가 또 한 번 포바이포에 대해서 분석을 할 수 있게 응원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이번 주도 시작이 됐는데 이번 주도 꼭 좋은 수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이슈나 뉴스 이런 것들이 터지고 나서야 이 유튜브 찾아보시고 이 차트 보시면 이미 급등하고 있고, 이 급등하는 와중에도 지금 들어가도 되는지 언제 들어가야 되는지 어느 타점을 찾아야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, 이 유튜브에서 주식 알려주는 사람들은 도대체 뭘 보고 저렇게 이야기하는지 항상 궁금하시잖아요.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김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냥 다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유튜브에서 아무리 설명을 해도 이 주식이라는 게 다들 아시다시피 이 변동성이라는 게 너무 커요. 그러다 보니까 이 돈을 쓰면 조금 더 정확해질까 뭐 그런 생각으로 이 유료 유료 리딩, 유료 검색기, 유료 검색식, 유료 정보 이런 거에 돈 쓰시는 분들 많으신데 제발 그런 거에 돈 쓰지 마세요. 이제는 이 본인들이 직접 하실 줄 아셔야 돼요. 막 요런 곳에서 정보 받으시는 분들 지금 계좌 한번 확인해 보세요. 뭐 계좌 만족하시나요? 그냥 제가 직접 보는 방법을 다 알려드릴 테니까 보고 따라만 하세요. 제가 못해도 애들 과자값이라도 벌 수 있게 해드릴게요. 제가 이 차트 분석만 정확하게 12년 동안이나 했어요. 얼마나 노력한 값이겠습니까? 이제 뭐 차트만 보면 뭐 흐름이니 기류니 뭐 이런 것도 좋지만 이 컴퓨터가 발전한 만큼 이 데이터베이스로도 찾을 수 있어야 돼요. 이제는 이슈몰이 당하시면 이 계좌 작살나는 거예요. 자, 차트 보시면 화살표가 이렇게 많은 게 보이실 거예요. 이 화살표가 제가 바로 수백, 수천 번 설정하면서 찾은 이 황금 수식값들이에요. 이 파란색 화살표가 세력 매집 신호, 이 빨간색 화살표가 급등 신호, 그 다음 이 노란색 화살표가 상승 전 신호인데 여기 보시면 이 분홍색 선 보이시죠? 이 분홍색 선도 제가 설정한 이 이평선 값이에요. 이 이평선 값도 몇인지 전부 다 알려드릴게요. 우선 최근 급등한 유니온 머티리얼 보시면 이 매집 신호, 상승 신호, 이평선 이 보시면 매집 신호, 상승 신호, 이평선 물리면서 바로 급등 나와줬고, 이 금양도 이거 보시면 매집 신호, 상승 전 신호, 급등 신호 나와주자마자 바로 이렇게 우상향 하나가 신고가 찍어버리는 거예요. 저는 이때 와, 이렇게 예쁘게 화살표가 나올 수 있나, 이렇게 예쁘게 이평선이 물릴 수 있나, 와, 이런 종목은 무조건 상승 가겠구나 라고 생각했던 종목이에요. 다음으로 이 EV 첨단 소재를 봐도 이 상승, 매집, 매집, 상승 이 신호 딱 나오고 이평선 물리자마자 급등 신호 나오고 바로 급등 가는 거고, 이 덕양산업도 보시면 계속 이렇게 이평선 밑바닥 그리다가 막 바닥권에서 기다가 올해 3월 말에 크로스 올라가면서 상승 신호 나오다가 급등 신호 빠바방 터지는 거 보이시죠? 이 수식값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전부 선물로 드릴게요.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막 다 드릴 수는 없고 어느 정도 드리고 나면 이 영상 내릴 거니까
늦지 않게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8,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이 종목들 어떻게 찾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이 비싼 검색기 쓰시지 마시고 그냥 본인들 쓰는 이 HTS 검색기 쓰세요. 이 보시다시피 제가 검색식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. 이 중에 제가 보내드린 수식값이랑 맞는 게 이 10% 이상 거저먹기 이 검색식인데 보시면 이렇게 이 매수자리 누르기만 하면 나오게 다 만들어 놓았어요. 제가 수식값에 맞는 조건식 검색식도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
늦지 않게 위에 보이시는 제 이 번호로 숫자 8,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이거 보내드릴 테니까 다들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세요.
그리고 이 HTS 사용법 모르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제가 설정하는 법이랑 차트 보는 법 강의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다 같이 보내드리니까 천천히 보시면서 따라 하시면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뭐 이것도 모르겠고 아무것도 모르겠다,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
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, 자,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 주세요.
제가 최근에 이 텔레그램 채널 한 개 만들었는데 이쪽으로 종목 보일 때마다 지표랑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올 한 해도 시드 많이 올려서 연말에 축배 같이 들어보자고요. 다 연락 주셔서 이 정보들, 이 설정값들, 이 종목들 다 추천 받으시고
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이 숫자 8이라고, 숫자 8이라고
문자 한 통만 주시면 이렇게 새로운 매집 신호, 급등 신호, 상승 전 신호 설정하는 법, 설정값, 수식값 다 보내드리니까 전부 다 받아가시기 바랄게요.
또 아무래도 유튜브 시청만 하시는 분들은 실시간으로 대응 안내나 정보들을 드리기가 쉽지 않습니다. 자, 그러니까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숫자 8, 이 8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이 세력의 이상수급 현황을 유일하게 포착할 수 있는 시간인 이 8시 40분에서 이 9시,
이 9시인 이 장전 동시호가 매매 시간, 뭐 이런 시간들에서 이 시간에 세력들이 움직임이나 물량들을 볼 수 있는 골든타임 시간이기 때문에 이 8시 40분에서 9시 중에 이 세력들의 물량이 포착이 되어서 급등 확실 종목이 되면 문자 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문자로 종목, 매수가, 매도가 이렇게 드리고 있으니까요. 이 받아보셔가지고 같이 수익을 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뽀빠이가 이 대시세 종목을 매매하는 기준 중 하나를 알려드리면서 이 시크릿 종목도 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런 단기 급등주도 잘 캐치하지만 이 단기보다는 이 장기 투자에 더 큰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하나 말씀드리면 제가 작년 12월 12일에 이 코난 테크놀로지라는 장기 종목을 캐치를 해서 이 매수가, 매도가, 그리고 세력 타점, 그렇게 타점으로 보이는 이유들을 보내드리면서 추천을 드렸는데 이 종목 어떻게 됐습니까? 올해 1월 10일부터 세력들이 반응이 오면서 1월 10일 우상향을 시작을 했죠. 그러면서 바로 급등주가 됐고 약 700%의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. 자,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이런 장투 급등주 캐치될 때마다 제가 알려드리고 있고요. 이번에도 한 종목, 이 시크릿 종목 철저한 분석과 세력 움직임을 보면서 제가 충분히 엄선을 했고 이 개미 털기 막바지 작업이라고 확신이 들었고 준비를 해 놓았습니다. 자, 이 다음 급등주도 이 시크릿 종목도 받아보시려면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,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. 지금이 진입 적절 구간이기 때문에 늦지 않게 연락 주셔가지고 이 1000%, 2000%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. 아무래도 전업으로 주식을 하고 계신 분이 아닌 주식 초보자분들, 그리고 생업을 하시는 분들은 차트 확인을 계속하면서 대응하기가 쉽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. 그래서 제 뽀빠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감사의 의미로 이벤트 하나 준비했습니다. 자, 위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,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세력 매집 정보를 드리고 있는데요. 이 파일 안에는 세력들이 추매하려고 하는 이 매수자리, 그리고 매도가, 그리고 기간, 분석 자료 등을 정리해서 넣어 놓았어요. 보통 차트가 막 이렇게 요동칠 때 지금 들어가도 되나? 이때 들어가도 되나? 지금은 너무 늦었나? 뭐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시다가 꼭 내가 사면은 하락하고 내가 안 사면은 오르고 뭐 이런 일들이 많으시잖아요. 그리고 그런 매수 매도가 반복되면서 시드도 점점 줄고 또 이제는 뭐 파란색만 봬도 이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잖아요. 그런 스트레스 고민들 저 뽀빠이가 덜어드리겠습니다. 자, 어떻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저희가 매매할 때 이 세력 기준으로 매매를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 세력들이 추매하려고 하는 그런 추매 자리, 그리고 세력들이 목표하는 목표가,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인내해야 하는지 그런 기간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니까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, 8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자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건 구독자분들과 제가 같이 수익을 좀 내자고 보내드리는 거니까 이런 자료들 남들한테 뿌리지 마시고요. 자, 같이 이 자료들 보면서 적절 매매 구간에서 같이 수익을 내면 좋겠습니다.